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어제 오후 다이노시티에서 큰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laughs> 한 시간 동안 진행된 산불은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 웃음을 멈출 수 없다고요. <laughs> 카메라 꺼요 꺼.
반디야, 시원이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 5분 뒤면 도착할 것 같아. 완전 감동이지, 그렇지?
고마워. 고마워요, 다들.
시원아, 너도 이리 와. 강이랑 동이 춤 진짜 웃겨.
아니야, 나는 그냥 여기 있을게.
시원이 쟤는 뭐가 불만이야? 이 몸이 직접 선물까지 준비해서 왔는데 웃기지도 않아 정말.
왜? 난 저 과묵한 모습이 멋있던데. 뭐랄까, 엄청 어른스러워.
아, 참나, 저게 뭐가 멋있다는 거야? 멋있는 건 이런 거지.
그건 멋있는 게 아니라 웃긴 거지. 우린 저기 가서 게임이나 하자.
그래.
시원아, 괜찮아? 기분이 안 좋아 보여.
혹시 돌아가신 아빠 생각나서 그래?
뭐야, 은시원, 너 우는 거야?
시원아, 미안 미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말...
도망가! 이건 분명 사이몬 짓이야.
내 생각도 그래. 사람들의 몸에 사이몬의 비눗방울이 붙으면 웃음을 멈추지 못하는 것 같아.
메타봇을 소환하자. 메타봇 파이로 소환!
소환!
오늘 시원이 생일 파티 한다 안 했나? 생일 파티 웃자고.
사이몬 때문이지. 사이몬의 현재 위치는?
비눗방울이 큰 길 쪽에서 날아오고 있어.
비눗방울을 쫓아가다 보면 사이몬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좋았어. 출동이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저기 아닐까? 버블이 다른 곳보다 유난히 많이 떠 있어.
오케이, 찾은 것 같네. 무케, 버그랜드로 가자.
동해야, 브라키 꽉 잡아라. 속력 높일 기다. 자, 한번 달려보자.
응, 걱정 마.
오케이.
<laughs> 속도도 중요한데 안전운행도 그만이 중요하다 아이가.
에휴, 그럼 그렇지.
저기 좀 봐!
에? <laughs> 피에로가 날아다니네? <laughs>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laughs>
무케, 사이몬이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어.
자, 가자!
다이노 파워즈가 왔으니 넌 이제 끝이야! 다이노 웨폰을 소환해야겠어. 브라킬, 다이노 웨폰 변신!
다이노 웨폰
드래곤 모드! 여기 우리한테 맡겨!
파이로 같이 좀 가면 된다나? 지금이다! 드래곤 메소드 쿨링!
이번엔 뜨거운 맛이다. 티라건 영역 허리케인!
뭐고?
버블건이 더 커졌어.
그래, 어쩐지 너무 쉽게 끝난다 했다.
내 공격을 튕겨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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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노? 웃음이 안 멈춘다. 숨도 잘 안 쉬진다. 어쩌노?
파이로, 위를 봐, 위!
<laughs> 큰일이야. 이대로 가다가 버블이 사람들을 집어삼킬 거야. <laughs> 숨을 못 쉬겠어. 버블에서 탈출해야 해. 집중해야 해. <laughs> 너무 뜨거워. 이제 더는 버틸 수가 없어. <laughs>
추워.
바로 그거야. 좀 더 천천히 고통스럽게 괴롭힐수록 더 재미있는 법이지. 이상하지? 난 왜 누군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웃음이 나는 걸까?
넌 또 뭐야?
나? 난 너희들의 고통을 즐기러 온 님다님이시다.
무케가 버블에 갇혔어. 어떡하지? 무케!
울지 마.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한다고. 우리가 파이로와 무케를 구해야 해.
연석들아, 내가 전에 줬던 에너지바는 왜 안 쓰는 게야?
에너지 봐요?
아, 맞다. 히트 게이지가 쌓이면 쓸 수 있다고 했었죠?
에너지바를 외쳐봐. 남은 일은 너희들이 해결하거라. 그럼 난 이만 뿅.
라이징 모드 티라소드? 좋았어. 다이노 웨폰 라이징 모드 변환!
출동! 다이노 파워즈! 우주왕복선 파이로! SUV 볼타! 굴착기 무케! 탱크 로카! 3단 변신 메타! 세상을 구하라! 다이노 파워즈!
설마 그 장난감 칼로 버블을 깨트리겠다고?
<laughs> 왜 못할 것 같아? 다이노 웨폰 라이징 모드 티라소드! 괜찮아?
파이로, 내 진짜 죽는 줄 알았다.
나 같은 친구가 있는데 죽긴 왜 죽어?
장난감 칼인 줄 알았더니 꽤 괜찮은데? 사이몬, 한번 신나게 놀아보라고.
파이로, 조심해라.
걱정 마. 버블처럼 터뜨려 버릴 테니까. 야, 라이징 모드 티라소드!
아! 아!
너 따위가 다룰 수 있는 검이 아니다.
너 따위? <laughs> 과연 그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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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쾌락을 벌써 끝낼 순 없지. 다음에 만날 때까지 더 강해져 있으라고. 더 고통스럽게 끝내줄 테니까.
내가 분명 공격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 내 말을 거역한 대가가 패배인가. 게다가 안티큐브를 심은 사이몬으로 말이야.
그게 죄송합니다.
안티큐브를 만드는 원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잊은 건? 응?
원석, 더 많은 원석이 필요하다. 너희들에게 임무를 주지. 원석이 매장된 곳을 찾아라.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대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원석이 없으면 너희들의 힘도 없다는 것을 잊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사이몬이 나타났다는 경보가 떠서 왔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말도 마. 사이몬의 님다의 난리도 아니었어.
님다?
처음 만난 악당이었어. 하마터면 님다한테 티라소드도 뺏길 뻔했다고.
티라소드라니?
파이로, 티라소드 한번 보여줘.
응?
우와, 장난 아닌데?
야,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킨 거야?
뿅! 히트 게이지! 공격력을 높여 히트 게이지를 채우거라. 그럼 너희도 건 모드에서 라이징 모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단다. 심각할 건 없단다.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면 히트 게이지는 쑥 오를 게다. 에헴, 그럼 난 이만 뿅.
저기 좀 늦었지만 우리끼리 생일 파티 하는 거 어때?
오, 최강! 오랜만에 좋은 생각이다.
요아 버거랜드에서 하는 거 어때? 거기 햄버거 진짜 맛있는데.
시원아,
우리 생일 파티 하자.
좋아. 너희들과 생일 파티라 정말 근사한데? 다이노파워즈 친구들 고맙다.
<laughs>
예!